호세아 1장. 우시아와 요담과 아스와 이스기야 이어 왕이 된시대곧요아스 아들 여로보암이 살 왕이 된 시대에 보엘이 아들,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비로소 호세로 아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호세에게 아 이르시되 넌 가서 음란한 난넬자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 이 나라가 여호와 떠나 그게 행함이니라. 예제가 가서 디브람의 딸 보엘이를 취하더니 제가 잉태하여 아들 낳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여호의 집에 잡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떠 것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화를 거꾸라 하시니라. 보엘이 말하라 말하라. 다시는 이스라엘 족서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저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이나 전쟁이나 말과마비로 구원하지 아니하니리로말에또인태하들라며 유학에서 시에그 이름을 로라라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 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 이스다 수가 바닷물서수 없고 수 없을 것이며, 저는 너희에게 기를내 백성이 아니서저에게기를너는사하님이 자녀라 이이다자과 이스라엘자손이 함께 우여한두모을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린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로다. 이장 너희 형제기는 암이라고 너희 자매에게는 무함을 알아 너희 어비아 정하고정하라즉내 아내가 아니오 나는 저희 남편이 아니라 저로그 얼굴에서 음란을 를하게 하고 그유광사에서음은을를하게 하라 그렇 않으면 내가 저를 벌거을 깨서 그날 날과 함게할 것이요 저광 강녀가 지대에 하면 마은 땅같이 되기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 자녀를 극에 유기자 야리니이는 저희가 없다는 자식들입니다 저희 은혜는 행여하이시를 배웠던 자가 부끄러운 연령이 나니 대저저가 이르게 일나는날연이 따르니 저희 언니의 뜻물관내 양쪽 간에 상관의 기능 간에 술들를내 준다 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거기를 막으며 땀을 쌓아을 그 찾지 못연 미치지 못하며 저를 찾 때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 저 내가 본난 리가돌아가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습니다 하리라 곡식과 새포도주 기름은 내가 저게준것이 저희가 을는가도 내가 저게준것이분나 제가 알지 못하도 그러 무로 그시절 내가 내곡식을도찾면그 시기에 내 포도 도로찾면또저을가내양털과내 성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낸 자의 눈앞에 내니 저를 내 손에서 건그칠 그그 예수 들짐승들로 먹게 리라 제가 기로 장식하고 그연자 따라가서 나를 잃어버리고 향을 살라. 발들승인 시를 따라 내가 제주라나요하의말니라 그러므로 내가 저를 개유하여 그 진들로 데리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피로소저의을에 주고 아굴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제가 거기서 나기를 의지 때와 이솔로 날과 같이 하리라께서 그날에 네가 날내 남편일 고 다시는 내발이이음일이아저를 그 위해 돌짐승과 공 있어 하고 저희로 평안히 누가리 네가 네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이와 공민된가 은총과 긍휼이기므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와께서 가라사대 그날에 내가 응하리라 나는 나를 응하고 하는 당연하고 다른 복식과 보도져와 기름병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의 응하리라 네가 나를 위하절기 땅이 심고 긍휼을 받지 못할 땐다를 긍휼 여기 면내 백성 안했던다 이와 이르는 내 백성이라 아니또 있는 이르기를 주는 내하나님이시라 하리라. 3당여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기겨금부도 똥을 즐길지라도, 여화가, 트희를 사랑하라, 이는 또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금부된 그여인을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하노 멸판으로 나를 내게 철을 사고 저에게 르기를 너는 많은 날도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쫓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도 왕도 없고, 군도 없고, 채소도 없고, 주상도 없고, 애벌도 없고, 드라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화와 그왕 다윗을 꽉마이된경양으로 여화께로 와, 그 여은 총으로 나아가리라. 사장이 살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땅금인과 쟁변하시나니이 땅에는 진실로 고인의도 없고, 없고 하나님만은 지식도 고직 조주와 사위와 사인과 두들과 가는이요 강파의 피가 피를 기대미라 그므로이 땅에 쓸담이 물어 그기 가는 자 어떤 짐승과 공견한 새가다 쇠잔할 것이 오바다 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아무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네백성들이자사장과 다투는 자가 뒤었습니다는 낮에 그죄 꿈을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끝이라 네가 네 음일을 미라리라 네백성이 지식이 없으로 망하는 도다 네가 지식을 부렸으니 나도 너를 부렸네재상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 언니가 네 율법을 잊어버렸니 나도 네자녀 잊어버리리라. 너 저희는 번성할 수록 내게 범제니 내가 저희의 영화를 나 여기 되게 하리라. 저희가 내 백성의 숙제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저희 죄악에 두는도다 땅차는 백성이천상이 일반이라. 내가 그 소행대로 보라며 그소대로갚으리라 저희가 먹도 배우지니며 행을 많이도 수가 다지 못하니이는 기를 끝쳤습니다. 간 무건 보도주와새포도주와 마음을 남나를산서제나무 아름다우 이름으로 너희 딸들이 행함하며 네 며느리들이 가르몰리나는도 너희 딸들이 행함하며 네 며느리들이 가르마에다 내가 불하지 아니하리니 옛 남자들도 장기 함께 나가며 음반 함께 희생을 드리니라 지 못하는 백성 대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내함하로 네 이르는 그 죄를 지아야할 것이라 네는 길갈로 가지 말며 배단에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 명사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황강한남성처럼황강니 이제 여호와께서 열인양을넓은데서모인같이 죄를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이나가 있으니 라가마다고는 행함하기를 지냐며그방들은 수치를 기뻐느냐 바람이 그 날개로 그 재물로 수치를 당하리라 오장제사장들아 이를 뜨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라 으 왕족들아 이를 경위라 너에게 심판이 나니 희가미스바에록 무가 되이다불에서진검이 됩니다 라 대역자가 살육자에 깊이 빠졌으면 내가 죄를 다징체가 너라 에브라은 내가 알고 있으나 내게 숨기지 못하니 에브라임아이제 네가 행함아 있고 이스라엘 이미 들어오셨느니라 저희의 행위가 저희로 자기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지 못하게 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이월하지 못하는까닭이라 이스라엘 교만이 그 얼굴에 증가되나니 그짝이나 이스라엘과 라임이 넘어지고 이다도 죄와 한 가지로 넘어지리라 저희가 양떼와 소떼를 끌고 이월 찾으러 갈짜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저희.

내게사자은사가 내가, 내가 탈차갈지라도내리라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서 저희가 그 죄를 뉘우치고 내기까지기다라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여 이르기를. 육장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으셨으나떠로날 빼앗을 것이 우리를 지으셨으나 싸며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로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우리을 살리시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화를 알자 힘써 여화를 알자 그의 나오시면서벽빛까지 일정하니 뛰어 같이 땅을 적치는선지자같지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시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유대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너희 이네가 아침 구름이나 시험 소년이 있을 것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자들로 죄를 지고 내 분말로 죄를 죽여 너희 내 심판은 바람비가 같으니라 나는 이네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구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7장 내가 이사를 취하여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물의 악이 드러나도다. 죄는 깨살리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랭질하며 그 여러 악을 기억할수없저가 마음에 생각이 아니하더냐 이제 그 행위가 죄를 내고서 내목전에 또다시가 그 악으로 왕을그 거짓말로 범위를 기쁘게 하도다. 죄는 다가하는 자가 빵 만드는 자에 달고진 화덕가또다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견해 이까지만 불을 일으키기를 거칠 뿐이다. 우리 왕의날에범객들이 수리 뜨거물이 병이나며 왕 오만한 자들로 떠오락수는 도다. 죄는 엎드려 기다릴 때그 마음을 화덕같이 예비하 그 왕들 다 엎드려지게 하며, 저희 은 내게 부르지는 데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열방에 혼잡되니 죄는 도뒤지는은점이도다전 이방에 인게그 힘이 삼켜서는 알지 못하고, 백발이울룩할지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 교만은 그 얼굴에 증가되는 저희가 이 모든 일을 당해도 그 안에 여기로 돌아오지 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우리스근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아슬로 가는도다 저희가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물을 그 위쳐서 공주시처럼 떠들이고 전에 그 공에 들을진 대로 죄를 징계하자. 화했을 진자 저희가 나를 떠나. 그럴 슴습니다 해마, 진자 저희가 내게 오직 심장에서 슬피 부르지니 주며, 꼭짓과 세포들로 인하여 모이며 나를 거액한 듯, 내가 저의 팔을 연습시켜 강건케 있으나, 저희는 내게 대하여 걸게 하는 도다. 저희가 돌아오나 놓고 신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놀과 같으며, 급한 것들은 그 혀에 그친 말로 나의 칼이 엎드려지니, 이것인애국땅에서 초롱거리가 때리라 8장 나팔을 예비해 될 죄다, 대지기 독수리처럼 좌하이 지배도 지리니, 이는 무리가 내 은약을 의기며 내일법을포이로다저희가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하나 이스라엘 이미 선을 잃어 버렸으니 대지의 절을 따를 것이라. 저희가 왕들을 썼으나 네게서 말면 짜냐 이거? 저희가 방귀 들을썼으나나 모르는 반에 저희가 또그 은금금으로 자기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파미를 이룰라. 사마리아 연의송아지는 불었느니라 내노과 물을 향해 타오르나니 저희가 어느 때에 하는 가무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 선하고 공정이 맞는 것이라 당신이 아니니 사마리아 의송아지가 부수더리오리라. 저희가 바람을 친고 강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죽기 없으며 이상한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로맺칠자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님이 삼켜은적 이제 열고 가운데 있는 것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럴까 또다저희가 홀로 찬 들락이처럼 에브람이 값주고 유난한 자들로 얻었다. 자기가 열방 사람 이에 값을 줬을 때도 이제 내가 죄를 모르니, 죄가 모든 방대에 임금이 쥐어진 짐을 인하 시작이 시작하리라. 에브람이 라 죄를 위하여 재단을 많이 만들되, 그 재단이 죄로 품대게 하는 것이 되었다. 내가 죄를 위해 내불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죄가관계 없는 것으로 여기도다. 내게 등은 재물로 말할 자도 죄가 고기로 재살 드리고 먹거리와 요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냐고, 이제 자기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구하리니죄가 애고로 다시 가리라. 이사야는 자기를 재단을 잊어버리고 전각들을 세웠으며, 유단는 경관 수업을 많이 쌓으는 내가 그 거울들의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기게 하리라. 구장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껏 뛰놀지 말라 내가 희금음하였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장마당에서 명의 감수를 투하였네라 타장마당이나 술들이 저희를 기르지 못할 것이며 세포도 떨어질 것이오 저희가 요와의 땅에 가지 못하며 에브라임이 애국으로 다시 가고 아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나 저희가 요하께 천재를 들이지 못하며 요와의 기뻐하신 바도 되지 못할 것이다 저희의 재물은 그상 이은날의 식물과 아서물을 거슬먹는 자 들어오지 않으니 저희의 식물은 자기 먹기만 소용될 뿐이라 요와의 집에 들을 것이 아닙니다 너희가 명질 보의 날이 이만 것을 이스라엘이 할지라 지자가 그리 쓰갈 가이니깡더란데 미쳤나니 일이 취하기만 꺼내 우라니 금이라 에브라임은 하나님을 바꾼 여를 승자는 그 모든 행위에 새잡는다 이 금을 갖고 또 바람이 전해서원한을 품은 도다 죄는 기와의 시대와 같이 심히 패기한 자 이와께서 그 악을 깨하시고 죄를 부라시리라 예측에내가 이스라엘 만나길 박네서 포도를 만것 같아 했으며내열정 이런 을나어천절멸가 자이거는 저희가 발부리에 가서 부끄우의 몸을 들이므로 저희 상하상같이가져 아이들 뚜 에브라임의 이영광이 같이 날아가니니 해산이나아를 인터뷰 절 때라는 때는 저희에게 화가 미치려다 내가 보는데 에브라임은 사람 단 것의 시민 들어왔더니 그 자식들을 살 난자 이렇게 내려다 여호와여 저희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나 이까 참그내 배지 못하는 대화 저도 없는 유망을 도 없이 없소 저희의 모든 아기 길가에서로 내가 거기서 저희를 위하여 노라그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 방법 전답해 간단이라 에브라임 치물이 거기 그 뿌리가 말라 과실 맺지 못하는 필요가 이를 날짜던 내가 그 사람 한테 연대를 죽이리라 저희가 태자냐오로 네 하나님 이희를뿌리시리니 저희가 이 열국 가운데서 유대하는 자가 되리라. 0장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서한 포도나무라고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만지하며 그땅에아름다수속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저희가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죄를 받을 것이라 하나님 그 죄를 찾아서 깨치시며 그 주상을 흐르시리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냐 우리 왕이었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려 하려다 저희가 어떤 말내미 그림 맹세를 받아 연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바지랑에 도는독한인진같으로다사마리아그인이 배단이 송하려는 예수를 두려할 것이라 그 백성 이슬하며 백성 기뻐하는 재상들도 슬바니는 그 영광이 떠나가며 그 송하려는 아수를 옮겨다가 예물로 자리방에 드리니 예브라임 수치를 아멘 산 되어 파시와 려그이날 것이니 그때 저희가 산들을 가리우라 할 것이요 산들우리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뻐시 때로 자것 무리할 어서흉한독치는나이다 내가 원한 때 죄를 계하리니 저희가 두 가지 죄에 때만 죄를 때만 밀모어 죄를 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드인 남수서복식발결을목이몽이 매우 그 위에 사람을 떼우리니 이들아 밭을 갈고 야곱의 흙깨뜨리시고라 지금 이을 끼어라 마내 그인 열매를 먹었나니 인는간가내길간내 네네 용사의 마음을 의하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네 백성들유라나이 일어나면 네사성들이다해파되며 살만이 전쟁이나의 배다비를 해방같이 될 것이라 그때의 의미와 자식이 함께 부수졌더라. 너이의근 네, 그 나의 배들이 같이 내게 해가리니 이세달왕의 새벽에 멸질하리로다. 1 1장이스라엘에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 내곱에서 불렀네 그를 쓴 자들이 저희를 부를 수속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발 들에 게제하며 아로새 인우사 앞에 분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브라임에게 그름을 가르치고 내 발로 하늘 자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 저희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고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저희 감옥에서 멍해를 벗기는 나가 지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저희가 헤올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게 그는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아스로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 라이리지의 수업 들집에 비참할 때들이 없지 하니니 이는 저희에게 즐거이 나이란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로 위에 계신자 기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예브라임이여 내가 진을 놓겠습니 이스라엘 내가 진을 부리겠느냐 내가 진을 아드마같이을 놓겠느냐? 진을 소보같이두겠느냐내마음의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그리 온전히 불붙는 듯하다 내가 나의 명령 진을 바라지않냐 내가 다시는 예브라임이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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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룹 간단히 진나무로 내기 마지 않니하리라자기가 사자처럼 소를 바라시는요호를 좇을 것이라 요호와께서 소를 바라시는 자손들이 소빼부터떨며오되 저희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아스서부터 피를 같이 떨며오리니 내가 저이로각 집에 몸을 가리라 이와이 말이니라 이 나는 하나님 과 신세라지고 그러 가신다. 이게 대처감이 없도다. 십이장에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그 집값을 달며 아스라와 게을매 꽃기름을 내고 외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이도와 쟁변하시고 야곱의 수행대로 볼줄 시매가 소이대로 봉하시리라 야곱은 태서그을 형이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장인의 하나님과 힘을 기로 대천서 힘을 기로 이겨 울며 그에게 간과 있으며 하나님은 베들레헴을 만나시고 그의 주리에 말씀하신 날이 쯤은 만군의 하느와시라 여호와는 너희 기념직원이라 그는 너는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서 인니와 공의를 지켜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죄는 상관을 손에 그지조를 가지고 사자기를 조아던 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길 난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 애굽 땅에서 나무로부터 난 하는 네 요한이란 내가 너 다시 장에가명 하던 것 같지 아니 내가 여러 은 자에게 말하고 이상을 많이 보으며 자들 자 비를 노라길 불이 한 것이냐? 행이지 때도다 길에서무리수용하살되며다바장 돌무디 같이 갔도다. 이해야의 아람들로 으이안의사을 섬기며 아기와 양을 고여께서선자사를애굽서인도하시며 선자로, 선자로 절보호하셨거에브라이이말했니그 주께서 그 피로 그 위에 몸을 게 하시며 저수출에게 돌리시리라. 13장, 에브라임이 말을 바라면 사람이 떨어또도 다처가 이사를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발로이나의 범장으로 망했더니 이제도 제가 더욱 범자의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보고 만들되 자기의 공개함을 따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장생이 만든 것이니, 저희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린다는 송아지의 입을 맞출 것이라도다. 이름으로 저희는 나친 구름 같으며 쉽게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양마당에서 광풍에 날려오는 죽종이 같으며 굴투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 그러나 네가 이곳 땅에서 나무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와라. 호 나밖에 네가 다른 짓을 알지 말것이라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많은 땅에서 너를 건가이더는 저희가 무견대로 배부르며 배부름으로 마음이 교만하여 일어나니 그러었니라 그러므로 내가 에게길표 같으니라 내가 새끼같이를 만나고 염통을 짓고 그사같이를 삼지라 짐이를 짓이라 이스라엘아 네가 태만하였으니 너를 도와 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 네가 이르기를 내 왕과 을 조사했느니라 네 모든 서에서 너를 전네 왕이 어디 있으면 네 재판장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이 왕을 죽로라 에브라임의 이가될것저 해산한 자이이말이전다시다 때가 에서짓 것이 아니니라 내가 를

1사당 이스라엘아, 네하나님여와께로 돌아오라. 내가 뿌리함을 이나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와께로 돌아와서 아래기를 모든 뿌리를 짜시고 사단반을 받으소서, 우리가 입술로 수성하기를대신라여 죽게 드리리다. 우리가 수레 굶을 의지하지 않냐며 말을 타지 니냐며 다시는 우리의 손로 쥐는 것을 여해 너는 우리 신이라지 아냐하 우리니, 이는 고아가 죽께로 말며 막고 길을 얻어민다 할지니라. 내가 주의의 팩을 고치고 즐거이져 이를 사랑하리니 나의 진화적에서 떠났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이 이슬과 같은 이생과 백화와 같이 파기했고, 내 번은 백화와 같이 뿌리가 바뀔 것이라. 그 가지는 푸짐에 까름 고그향러 근데, 보는 백향문 같으니, 그, 그 날에 가는 자가 돌아올지라. 지는 곡식같이 소성할 것이며, 포도한 것 같지, 꽃집일 것이며, 그향전는내 원에 포도같이되라 해부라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려 할지라. 내가 저를 돌아와, 대박이를, 나는 분잔놈 같은이 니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로 드어야되다 누가 지가 있어야 하는 일을 깨달으면, 누가 총매 있어야 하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도의 해가리라. 그러나, 죄는 그도의 거천넘을 지리라.